오늘은 대구 수성구에 공급이 진행되는 시지라온 프라이빗 후 분양 아파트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단지 규모는 작아도 입지가 좋으며 주위 인프라가 풍부하고 편리해서 무엇보다 이미 상당 부분 공사가 진척이 된 후 분양 아파트라 입주가 빠르게 된다는 장점이 있어요.
대지의 위치는 대구광역시 수성구 신매동 69번지 1원으로 조성이 되고 대지면적 15,295.00에 시공이 되어 지하 2층에서 지상 16층에서 27층으로 이뤄진 5개의 동입니다. 공동주택 아파트, 부대, 복리시설로 이뤄진다고 해요. 아파트 세대수는 총 207세대로 전용 84로 단일 타입 구성이 된다고 해요. 시지라온 프라이빗은 라온건설이 시공을 하는 아파트로 매년 다양한 수상 이력을 자랑을 하고 있어요. 2021년 매일경제 살기 좋은 아파트 대상, 2020년에는 환경주거문화대상 종합대상 등 수상을 하는 만큼 많은 수상 경력을 자랑을 하는 단지예요. 또 지금 단지는 공원형 아파트 설계랑 사베이 트렌디한 설계로 소개할 아파트로 인기가 높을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시지라온 프라이빗은 대구의 중심 생활권 수성구에 들어가는 역세권 아파트로 주목이 됩니다. 대구 지하철 2호선의 사월역이 도보 대략 7분 거리에 위치를 해서 입주민들은 편리하게 출, 퇴근이 됩니다. 사월역은 수성구청, 죽전, 범어 등 지역 주요 도심을 거치고 이와 같이 고산로, 달구벌대로, 유니버시아드로 등도 근처에 있어서 자동차 이도도 수월해요. 우수한 교육 환경도 돋보입니다. 이곳은 사월 초등학교가 단지 바로 앞에 자리를 해서 자녀들의 안전한 등 학교가 됩니다. 그리고 시지중학교, 고등학교를 비롯해서 덕원중학교, 고등학교, 경신고등학교, 대륜고등학교 등 대구 수성구의 명문학군들이 단지 주위에 위치를 하고 있다는 것에서 높은 수준의 교육 입지를 선점했다고 볼 수 있어요. 이렇듯 좋은 조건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세대수를 많이 모집을 하진 않아서 경쟁률이 꽤 높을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청약 일정을 함께 알아보면서 이에 대한 자격 요건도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청약은 자격 요건에 따라서 순위가 결정이 되는데 세대주가 1순위이고 세대원은 청약 신청이 어려우니까 확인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빠르면 2022년 12월 겨울에 시공을 끝낼 계획이라서 분양을 신속하게 진행을 해 2023년부터는 즉시 입주가 되도록 계획을 하고 있어요. 생활 인프라는 이마트, 대구 스타디움몰, 홈플러스 등 대형마트랑 쇼핑몰이 인접을 하고 있어서 이용이 편리하며 수성의 롯데몰도 계획이 되어 있어서 더 기대가 돼요. 자연환경은 더 좋아서 옥수천 수변공원이 도보로 2분 거리에 맞닿아 있으며 중산지 호수공원도 근처에 있어서 사시사철 쾌적한 주거환경을 누려볼 수 있어요. 시지라온 프라이빗은 라온프라이빗만의 브랜드 가치가 돋보이는 27층 시공이 되고 랜드마크 외관 디자인이 자랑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의 영상 여기서 마칩니다. 감사합니다.